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제제와 어린 왕자. 제가 좋아하는 김종원 작가님의 글인데요. 행복은 마음껏 부르는 거야. 원유미 그림, 출판사는 성한당. 어, 김종원, 당신이 자신의 눈 그리고 가슴과 머리로 생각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라는 캐치 프레이즈를 지닌 사색 헬퍼, 사색의 본질은 사랑이라고 굳게 믿고 각종 방송과 대학, 단체에서 사색의 힘에 대한 강연을 진행하며 국제 구호단체인 월드투게더의 홍보 대사로 활동하고 있다. 지은 책으로는 부모 인문학 수업, 사색이 자본이다, 삼성의 이모는 어떻게 일하는가, 가장 낮은 데서 피는 꽃, 삼성과 여자들, 서른 법칙, 킹피셔 다수가 있는데요. 주요 저서들은 중국, 대만 등에서 번역 출간되었다. 제제와 어린 왕자, 행복은 마음껏 부르는 거야. 일상의 행복을 꿈꾸는 제제와 어린 왕자의 행복여행. 낯선 대상을 길들여 서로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꼭 필요한 존재로 남아야 한다. 아, 저는 이 책이 그림도 참 예쁘고 글도 따뜻하고 좋은 그런 책이었는데요. 어, 동화처럼 읽기 좋고 읽으면 마음도 순수해지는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지닐 수 있게 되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이 참 좋더라고요. 프롤로그, 다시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안에 존재하는 모든 사랑을 담아 비행기 고장으로 사막 내 사막에 불시착한 조종사가 만난 신비로운 소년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 그 소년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린 왕자다. 그는 우리에게 낯선 대상을 길들여 서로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꼭 필요한 존재로 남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남겼다. 불현듯 우리 사는 모습이 떠올랐다. 우리도 매일 일상이라는 사막에 불시착하며 사는 게 아닐까? 때론 절대 일어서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고 때론 모든 것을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 좋은 착각에 빠지기도 하며 사막을 겨우겨우 건네는 게 아닐까? 사막에서 너무나 외로워 자신의 발자국을 보기 위해 뒤로 걸었다는 시처럼 우리도 마음 따뜻한 누군가의 손길을 기다리며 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본다.
어린 왕자를 만나면 꼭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었다고? 어떤 질문인데? 지금 내 모습 어때? 나 잘 살고 있는 거 맞지? 서른이 되면 나만의 길을 찾아. 마흔 이후에는 모든 것이 평화로운 일상을 보낼 줄 알았지. 하지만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현실은 쉽지가 않아. 그 이유가 뭘까? 언제나 지금 이 순간은 처음으로 맞이하는 시간이기 때문이야. 아, 이 말에 참 깊은 공감을 했습니다. 칠십 년을 산 사람도 오늘은 처음이지. 오늘이라는 시간 앞에서 과거는 별 소용이 없어. 오늘은 오늘의 순간이 존재하니까. 그래도 지나간 시간이 전혀 쓸모없는 건 아니야. 오늘을 견뎌며, 견디면 더 나은 내일을 맞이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해. 일상은 순간이고 순간은 영원하다. 인생을 잘 살고 싶다면 적어도 내가 나를 존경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해. 그 마음이 좋은 인생의 시작 아닐까? 오늘의 내가 어제의 나를 존경할 수 있, 있을 만큼 지금 내게 주어진 이 순간을 근사하게 보내자. 그리고 조금만 더 나를 사랑하자. 사람과 사람이 만날 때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향한 사랑이야. 그래서 언제나 시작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가야 하지. 우리의 만남도 그렇게 시작하자. 제제, 나는 너를 사랑해. 차례 일. 오늘 저는 슬픔을 발견했어요. 이. 당신에게 나는 어떤 존재인가요? 삼. 왜 빨리 철이 들어야 하죠? 사. 사랑해요. 당신이 나를 생각하지 않는 시간에도. 너에게 전하고 싶은 첫 번째 메시지, 봄으로 가고 싶다. 하루 일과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갈 때 나는 문득 계절의 허리를 꺾어 봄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해. 벌이 꽃을 찾아 분주하게 날아가듯 햇볕이 앉을 자리를 찾아 지상을 헤매듯 나도 그렇게 나의 봄으로 가고 싶어. 나의 겨울은 대체 언제 끝날까? 너도 아마 같은 고민을 하며 살고 있겠지? 그래, 삶의 겨울은 참 길고 봄은 짧아. 가시가 있어 발라낸 생선살이 더 소중하듯 겨울이라는 아픔이 있어 봄이 더 빛나는 건 아닐까? 지금 읽는 이 페이지가 너의 봄을 알리는 시작이면 참 좋겠다. 우리 봄에 만나자. 따뜻한 마음으로 기다릴 테니까.
아, 지금 봄이잖아요. 저도 요즘, 음, 따뜻한 봄이 와서 너무 좋고요. 아, 정말 늘 봄은 짧아서 아쉽고, 아, 저는 늘 봄이 오면 이 봄을 꼭 만끽하자 하는 생각을 하면서 봄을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나를 위로할 것. 사람 관계는 언제나 참 힘든 것 같아. 믿는 사람에게 실망하거나 배신을 당했을 때 잊었다고 생각을 해도 나중에 다시 그 기억이 떠올라서 힘들어지곤 해. 물건은 쓰다가 해지거나 물리면 처음부터 사지 말걸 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사람은 물건이 아니기에 살다가 힘이 들고 지친다고 차라리 처음부터 만나지 말 것이라고 말할 수도 없으니까. 살다 보면 그런 날이 와. 아무도 내 마음을 알아줄 수 없기에 나만 나를 위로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이 거리를 혼자 걷는 이유를, 그 사람 때문에 아픈 이유를 오직 나만 알 때가 있어. 누구도 나를 위로할 수 없을 때가 있어. 왜 내가 여기를 걷는지, 왜 내가 이렇게 마음 아픈지 타인은 모를 때가 있는 거야. 그럴 땐 잘못을 잊으려 하지 말고 깨끗이 용서해줘. 잘 이해가 되지 않아? 잊어버리는 것과 용서하는 것의 차이가 뭐야? 용서하면 모든 것을 다 잊게 되지. 하지만 용서하지 않고 그냥 잊으려 하면 종종 그 일이 다시 기억나는 거야. 그러면 자꾸 더 아프게 되지. 지금 너처럼. 힘들어도 우리는 용서해야 해. 힘을 내자. 그나마 이렇게라도 내가 나를 위로할 수 있으니까, 내가 나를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으니까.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는 사람. 요즘 나 너무 힘들어. 내 가슴 속에서 슬픔이 자라나는 것을 막을 도리가 없어. 이유도 모르는 채 모질게 얻어맞은, 얻어맞은 짐승처럼 제제가 자신의 슬픈 현실을 고백하자 어린 왕자는 제제의 손을 잡으며 이렇게 말했다. 제제, 나는 내가 조금 더 웃었으면 좋겠어. 보기만 해도 우울해지는 사람이 있어. 함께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피곤해지고 부정적인 기운이 파도처럼 밀려들어 힘들게 하지. 만남은 누구에게나 정말 소중해. 누구를 만나 어떤 대화를 나누고 어떤 기운을 전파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하루와 기운이 결정되기 때문이야. 나의 불행도 결국 내가 스스로 만드는 거야.
아, 맞아요. 나의 기분과 불행도 내가 생각하고 내가 스스로 만드는 건데 이걸 알면서도 잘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요즘에, 어, 아이들과, 음, 특히 아이들의 기분에 따라서 제 기분이 많이 좌지우지 되는 거에 따라서 어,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잘 안 되는 게 너무 속상하기도 하고, 어, 자식 일이라 더 마음 아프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어, 마음 아픈 일이 있었는데요. 음, 지금은 후훌 털고, 어, 이렇게 다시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음, 스스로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나쁜 쪽의 생각은 반응하지 않도록, 어, 그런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보기만 해도 행복한 사람이 되자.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는 사람이 되자. 좋은 생각을 가슴에 품고 내일의 희망을 그리고 뜨거운 사랑을 나누자. 나는 행복을 나누는 사람이다. 상처 하나가 아문다는 것은 우리는 모두 자신의 삶에서 새로운 일에 도전하며 살아. 그렇게 노력하며 살지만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 참지 못하기 때문이야. 간지럽다고 하는 것은 아물고 있다는 증거야. 상처를 이겨내고 더 큰 내가 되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하면 돼. 하지만 인간은 누구나 간지러운 곳에 자꾸 손이 가. 간지러움을 이기지 못하고 상처를 긁어버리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해. 더 아프고 더 간지러운 순간을 견뎌내야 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중간에 또 포기하고 말아. 고통에서 시작된 상처가 간지러움으로 이어져. 완벽하게 아물 때까지 견디지 못하는 삶을 반복하는 거지. 그게 바로 우리의 고통이 끊이지 않는 이유야. 한 번도 제대로 아문 적이 없기 때문이지. 지금 상처가 나를 아프게 한다면, 참을 수 없을 정도로 간지럽다면 하나만 기억해. 그렇게 상처는 아문다. 그렇게 한 단계 성장한다. 그렇게 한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지친 내 마음을 쉬게 하는 한마디. 제제, 너 지친 것 같아. 좀 쉬는 게 좋을 것 같아. 마음은 쉽게 달아오르니까 괜찮은 척, 다 잊은 척, 모두 이해한 척, 모두, 모든 척은 결국 자신을 망치는 지름길이야. 스스로 대범한 사람인 척 말하다가 상대의 한마디에 바로 민감해져서 방어적으로 변하는 사람을 보면 다른 사람의 말 한마디에 그렇게 민감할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해주고 싶어.
우리는 약한 존재도 그렇다고 강한 존재도 아닌 그냥 존재 그 자체이니까. 당분간은 지친 내 마음을 쉬게 하자. 짧은 한마디면 충분해. 오늘은 아픈 마음에 대고 이렇게 말해보자. 억지로 감정을 포장하거나 더는 괜찮은 척하며 웃지 말자. 그저 내게 주어진 나로 살자. 감정의 주인이 된다는 것. 같은 상황에서 같은 일을 당해도 어떤 사람은 화산이 타오르는 것처럼 화를 내는 반면 모든 감정을 제어하고 평온한 상태인 사람도 있지. 두 사람의 차이는 뭘까? 화산은 잘 청소되어 있으면 부드럽게 폭발하지 않고 규칙적으로 타오르지. 그럴 때 화산의 폭발은 벽난로의 불과 마찬가지야. 예상하고 대비할 수 있다는 말이야. 우리가 우리의 감정을 제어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가진 자제력의 높이와 두께가 낮고 얇기 때문이야. 참지 못하고 감정의 시중을 들어버리는 것이지. 마음을 잘 청소하는 일도 쉬운 일이 아니야. 하지만 나는 분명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마음은 마치 나비처럼 우리를 이리저리 흔들며 괴롭히지. 하지만 나비를 제대로 알고 싶으면 몇 마리의 벌레는 견뎌야 하는 거야. 흔들리지 않는 주인공의 삶. 불행한 생각이 들 때마다 좋은 생각을 할 뿐이다. 열 번 불행한, 불행한 생각이 찾아오면 백 번 긍정하고 백 번 불행한 생각이 찾아오면 천 번 긍정한다. 왜 긍정이 최고의 방법인가요? 라고 묻는다면 나는 이렇게 답하고 싶다. 삶은 도착할 때까지 멈추지 않는 댄스다. 불행한 생각과 함께 춤출 수 있는 사람은 없다. 긍정이야말로 무대를 끝낼 힘과 방법을 갖고 있다. 멈추지 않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더 나은 스텝을 내디뎌야 한다. 긍정적인 생각이 지워버리지 않도록 기억하고 또 기억하자. 주인공은 결국 웃는다. 웃을 수 있는 정도의 세월을 보냈으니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